유월 일일 일요일 열한 시 십오 분. 여러분, 유월입니다. 여러분, 제가 키우는 해바라기 보고 가세요. 다육이도 보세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쬐끄만한 것도 있어. 물을 좀 줘볼까요? 오늘은 쪼르디를 두 개 뽑아볼게요. 하루에 두 개씩 뽑아야겠어. 과연 어떤 쪼르디가 나올지? 꾸러기 쪼가 나왔습니다. 꾸러기 쪼 얼굴 좀 볼까요? 좀비 같아 얘. 왜? <laughs> 좀비 쪼 같지? 꾸러기 쪼입니다. 꾸러기 쪼가 나왔고요. 다음 쪼는? 어? 라라 쪼? 오, 라라 쪼? 리리 쪼랑 비슷하네요? 귀여워. 오늘 나온 애들은 왜 이렇게 초록, 초록초록하지? <laughs> 짠. 지금까지 뽑은 쪼르디들입니다. 너무 귀엽죠? 근데 오늘 뽑은 애들 둘은 조금, 조금 외모가 별로인 것 같은데? <laughs> 나, 나머지는 되게 귀엽긴 한데. 어. 아, 근데 뭐, 얘네 이름이 뭐였지?
얘는 파란색 반장쪼, 얘 파키케팔로쪼, 말티쪼, 뽀짝쪼, 리리쪼. 잘나쪼의 여동생 누구지? 잘나쪼 여동생인데 얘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얘 아무튼 파랭이. 얘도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얘는, 얘는 귀여워. 얘는 이것 때문에 제가 소장할 거예요. 얘는 방금 뽑은 꾸러기쪼. 얘가 라라쪼였나? 아무튼 지금까지 뽑은 쪼르디들입니다. 댓글에 맘에 드는 쪼르디 한번 댓글 남겨주세요.
여보세요?
저는 지금 런닝맨 재방송을 보고 있습니다. 전소민이랑 이광수가 나오고 있어요. 저는 런닝맨을 좋아해요. 제 애착 인형 치즈덕입니다.
다정한 거. 여보세요? 음, 섹시한 거.
망곰이랑 같이 있어요.
뭐 하는 거야?
오빠 다정한 거요.
여보세요?
섹시한 거.
여보세요? 에이, 성의 있게 한번 해봐. 이게 원래 원래 섹시한 거는 그냥 해야 돼.
인정, 인정.
방수 해봐, 방수.
유, 유튜브 썸네일 좀 지피티한테 만들어 달라고 했더니
다한 거 아니야? 아니요. 다정, 다정, 다정. 여보세요? 섹시. 여보세요? 섹시. 여보세요? 여보세요?
너 이거 입은 거 똑같은 거.
아니, 아니, 하정이 입어야 되냐? 아니, 바지를 입으라고. 아니, 야, 네 바지 이거 가져가, 이거.
하하
하영 목소리 좋아. 다정한 거 해봐, 다정한 거.
여보세요?
섹시한 거.
다정한 거.
섹시한 거.
섹시한 거.
여보세요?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여보세요?
이거를 오늘 유튜브 썸네일로 하겠습니다.
어, 와, 목소리 거는 재석이 오빠. 섹시한 건 하하 오빠. 전 결정했어요.
하나. 오늘 밤이지. 오늘 밤.
아, 오늘 밤?
하나, 둘, 셋. 비, 비. 하나, 둘, 셋. 비, 비. 그렇지.
비.
비. 그렇지.
비. 그치, 비.
밤이니까. 와, 종국이 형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나 진짜 나 현실적으로 할 거예요. 내 진짜 마음대로.
한 가지를 꼭 포기해야 한다면?
아,
아, 오빠는 비겠다.
아, 이거 참 진짜.
아,
아, 오빠는 비겠다.
아, 이거 참 진짜. 형 솔직히 해줘야 돼요.
오빠는
평생 금손실이 너무 길어. 금손실. <laughs> 형.
한 거였어.
자, 다음 이제 마지막 하하 씨, 이제 마지막입니다.
나는 진짜 빨리빨리 결정할 수 있어.
하하 씨 첫 번째 문제.
짜부된 치즈떡.
한 가지만 선택한다면 김종국과 평생 동업하며 사업 쪽박.
아, 어렵다.
김종국과 평생 안 보고 사업 초박.
근데 이 형이 사업에 대한 아주 꿈이 대단해.
잠시만요.
이 번.
잠깐만. 오빠가 이 번이라고?
네, 이 번.
알았어.
좋아, 좋아. 던져. 확 던져야 돼, 그냥. 이렇게.
이 번?
어디 던질 거야, 지호야? 사 번. 사 번.
앞에서.
어. 그치, 그치.
여러분, 저는 밖에 나왔어요. 당근에서 인형 나눔을 해주신다고 해서 인형 나눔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너무 더워요, 여러분. 저는 당근 나눔 받으러 걸어가고 있습니다. 너무 덥네요. 옆 동네로 가는 중이에요. 여러분, 저 인형 날, 나눔 받았어요. 인형 키링. 너무 귀엽죠? 저는 이제 다시 집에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것 때문에 삼십 분 걸어왔어요. 아파트 앞에, 아파트 단지 앞에 저런 게 있네요. 저는 키링을 나눔받고 돌아가는 중입니다. 땀난 거 보세요. 삼십 분 걸어가지고. 너무 더워요. 아까 커피 기프티콘도 하나 선물 받았는데 그거 마시러 갈까봐요.
여러분, 저는 기프티콘으로 베라를 사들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저것도 벨리곤 같네요. 변우석 씨, 안녕하세요. 아, 옆 동네 와서 친구들 볼 수 있나 연락을 돌렸더니 너무 급하게 연락을 했는지 볼 수 있는 친구가 없어요. 한 명은 일 마치고 와가지고 피곤하다고, 아, 이 벌레 뭐야. <laughs> 네, 피곤하다고 못 만나고 나머지 둘은 연락이 없네요. 저는 이제 또 열심히 집을 향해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너무 더워서 자몽에이드를 사 마셨어요. 육천 원. 아, 화장실도 들리고, 어, 아이스크림 없었으면 카페에서 좀 이따 갔을 텐데 아이스크림을 먼저 사버려서 집에 빠르게 돌아가는 중입니다. 오늘 뭐 별일 없을 줄 알았는데 당근 나눔 덕에 이렇게 컨텐츠도 찍고 좋네요. 운동도 하고. 아, 여러분, 그리고 저 신발 너무 헐렁해요. 그래서 조금 아쉬워요. 신발이 예쁘고 편하고 좋긴 한데 살짝 큰가 봐요. 두 켤레 다 그래가지고 아, 지금 대략 난감합니다. 비싼 돈 주고 큰맘 먹고 산 건데. 근데 매장에서 신었을 때는 발에 딱 맞았거든요. 근데 아마 그날 발이 부었었나 봐. 그래서 맞았나 봐요. 좀 신발 신을 때, 어, 수면 양말을 신고 신어야겠어요. 사이즈가 너무 헐렁해. 신발 잠깐 보여드릴까요?
신발. 어, 이런 신발. 제 오늘 저녁입니다. 지금 런닝맨 본방송 보고 있어요. 먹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 신메뉴 진짜 맛있다. 이게 신메뉴인데 너무 맛있는데요? 피스타치오 아몬드랑 메, 메론이랑 요거는 커피맛 나는 아이스크림 신메뉴.
하고 싶으시면은 아까 저기 돌잖아. 근데 도는데 너네 뒤에 없는 거야.
아, 진짜 이거 빨리 그럼 경기 후에 다음 장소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어, 맞다. 이거 어디야? 아, 너무 맛있겠다.
미쳤다. 어, 냄새. 미쳤네.
또 난리 났네, 또 난리 났네.
나 이거 먹어야 돼.
어, 맛있는
이제 바로 두 번째 투표가 진행됩니다. 오 대 오로 진행되는 팀을 또 이번에 알아서 해주시면 되는데요.
가위바위보에서 팀을 정하죠.
그래요.
두 번째 투표는요, 팀 대표 선출입니다. 네, 지금 오 대 오로 팀을 나누셨잖아요. 각 팀의 대표를 아주 잘 선출을 해주셔야 되는 건데요. 팀 내 대표를 진짜 잘 뽑아야 하는 게요. 각 팀의 대표에 의해서 춘천의 대표 음식인 닭갈비를 먹을 수 있을지 없을지가 결정이 됩니다.
이거 먹어야 돼.
이게 어떤 미션인지는 다 있습니다.
메론이 제일 별론데?
나는 솔직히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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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하는 거 잘해. 아, 이거 다 잘하는 거야. 잘해. 나 어릴 때 그림상을 삼십 개를 받았고.
안 먹는 거예요.
야, 이거 식사다. 야, 열아.
네, 알아요.
어.
투표소가 있어요.
야, 이것도 투표. 아, 이거 뭘까? 아, 아, 이거 어려운데.
밥이 걸렸어.
아, 아,
이거 나?
아, 진짜 뭐 해야 돼, 이거? 야, 이것도 투표.
밥이 걸렸어.
어, 와, 이거 뭐야?
이거 있을 텐데.
자, 지금 양팀 대표가 선정되었는데요. 하하팀의 대표를 최다니엘 씨를 뽑.